안정적인 맛으로 갈까요? 안정적인 스완의 맛, 스완 공차의 맛. 사거리 다 바르고 유리 바르면 끝이지.
준비되셨죠?
오호. 히히. 아니야, 저 저거는 배, 뭐야, 스완 여러 개 띄우는 거보다는 그냥 십자포화만 만든다 생각하면은 자동적으로 이기는 덱임. 이제 대공 이슈만 좀 덜어주고, 이게 군수공장을 업글 압축으로 쓴다 생각하면 돼. 업 압축으로 쓴다. 이제 저기 뭐야, 라크시르에서 공허지원군으로다가 맛있는 것도 나와주면 좋고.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부족담. 이거 그냥 이거 해야겠다. 어차피 진다야.
끝내주는군.
못 이겨. 악질. 어휴, 다행이다. 부품 이득 봤어. 부품 이득 봤어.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What? 야, 이걸 이렇게 연맥이네.
업그레이드 완료.
오야, 유리대포. 이제 저기에다가 마지막으로 태은 같은 거 발라주면은 완벽.
하, 아니 진짜 염병을 하네 이거. 실화야? 와, 생체 생체 생체. <laughs> 푸딩은 오늘도 억까를 당한다. 아, 대공 이슈를 바랬는데 이거 안되네요. 아, 골리앗 좀 잡지. 아, 시간 고결! 아! 과연 이 뮤탈은 <laughs> 과연 이 뮤탈은 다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충분히 잡는다고 봅니다. 열심히 열심히 때리면은 언젠가 잡지 않을까요? 언젠가 잡을 거라고 봅니다. 어, 열심히 때리면은 잡는데 시간이, 탱크가 코브라가 너무 단단해요. 아, 진짜 게임 힘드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태은 바르고. 와, 이거 게임 아니야. 그냥 기계 아무거나 나와 주면 되는데 그게 왜 안 나와? 어? 그게 왜? 어, 대공 이슈 낼 수 있나요? 아, 이게 사이오닉 스톰으로 엄청난 대공 이슈. 이거 괴멸충 다 잡으면은 푸딩 선수, 아, 이걸 날머 원시 뮤탈리스크는 믿을만하다. 날머 잘했고요. 원밀 좋다, 좋아. 자, 하, 이게 공허지원군이 도박을 한번 해봐도 되나요?
잘 못 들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가속기 가속기 개별론데 벼, 버리자 이거는. 음.
하, 끝내주는군.
하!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요건 괜찮네. 이게 군수공장 나오고 그 다음에 넘어갈 거니까 천천히니까 이게 투력이 얼마나 나오지? 과학원정대 이것도 일단 집어봅시다. 얼마 나오는 게 뭐, 와, 골리앗 네 개랑 공성전차 두 개면은 얼마인지 모르겠네 이거. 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태은 유리대포, 발린 탱크 보여주자.
뭘 날려버릴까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사거리 벌써 일 증가. 이제 축소, 원호, 뭐 저격용 이런 거 달아주면은 신이 된다. 아, 골리앗도 강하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사거리 차이. 아니, <laughs> 용기병 하나 못 잡네 저게.
에이, 판씨름 아빠는 어떤가?
계속하라 작전 사격.
전장 상황 검색.
위상 수정 충전. 통신 개시.
오,
아, 사령관님.
끝군? 음, 육, 구.
바로 그거야.
이러면 십오 딱 맞추면서 공성전차 두 기랑 골리앗 네 기 또 획득하고요. 좋습니다. 이제 돌아간다. 이거 팔고 돌릴까? 미션 한번 하자. 어, 십자포화. 사십염차 넣고 십자포화 넣고 하면 되겠다. 아, 근데 공허함 돼버릴 거 그랬네. 사소해. 사소해. 아, 이건 좀.
잘
말씀하십시오.
아니, 수호군주 왜 맞냐고.
태양보다 뜨겁게. 뭘 날려버릴까요?
아니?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부르셨나요?
뭘 도와드릴까요?
헉, 내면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살짝 아쉬운데? 그러면은 원정대를 하죠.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이거 십자 계속 모으고. 일단 많으면은 좋아. 많은 게 최고야. 전순 바이킹 토르 투견 이거 완전 똥같은데? 그냥 공성전차 골리앗 많은 게 제일인 것 같다. 맹수환 아니면 구지라고? 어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스완 공성전차의 강함을. 그냥 어? 이거 하나의 끝이야. 내면에 유리대포가 있다? 존나 셉니다. 아, 전순 뽑는 거? <laughs> 전순 뽑는 거라고 미리 말을 했어야지.
에이, 팔씨름 아빠는 어떤가?
오, 킹미대대. 아니? 지뢰봐. 음.
그래, 그래, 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 이, 십이, 이십칠. 이거 계속 저거 나오도록 해야 돼요. 십자 포화. 한번 모았다가 히페 뽑고 군수공장에다가 파멸자 넣어주고 이러면 되겠다. 사팔이 자동으로 되는. 아, 근데 이러면 신속을 못 바르네. 오랩까진 가야 되나? 어차피 렙업 비용 금방 주니까 오랩은 갑시다. 여기 이제 사거리만 딱 발리면 된다. 아! 아! 키사마! 노바가 있었구나. 노바 보충소는 이거 선 넘네. 어? 뒤로 떨어진다. 안 돼! <laughs> 아, 이거 히페는 안 뽑는 게 낫겠는데, 이 정도면. 어휴, 씨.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뒤로 쏟아지면은 어떡하란 겁니까?
아니? 음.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음. 사팔이 알아서 되는데 이러면? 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아, 다섯 개. 다섯 개인데. 아, 좀 애매하네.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은 오히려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면은 괜찮아요. 아, 사거리 찾자. 핵심이 안 뜨네. 제조 사십오에서 만일 바이킹이 아니라 그늘날개, 제조 삼십에서 어? 토르투견이 아니라 해방선 이런 거 나왔으면은 진짜 개셌을 텐데 그게 안 나왔어. 다음 턴에 근데 그 나오겠다. 히페 나올 듯? 히페 무조건 있어야 되나. 야, 대공 이슈가 좀 크네요. 바이킹 뽑아야 돼? 이러면? 아니면은 이제 저거 달아주면 되는데, 신속. 신속이 안 달려서. 근데 노바보충소 너무 센데.
에이, 팔씨름 아빠는 어떤가?
어?
하, 끝내주는군. 그래, 그래, 한다고.
군단이 자라난다.
오.
바로 그거야.
육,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칠. 음.
하, 끝내주는군. 그래, 그래, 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애매하네. 육십 몇인데.
그래, 그래, 한다고.
이러면 파멸자 하나 더 들어가야겠네.
하, 끝내주는군.
육십구, 칠십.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거 아, 다음 턴에 지금 팔까요 그냥? 어? 아, 사거리가 안 붙어? 어차피 더 이상 사팔하기 힘드니까 팔아버리자. 배치가 없네. 아, 중폭을 뽑았어요.
신호 수신 중.
사거리가 붙어야 되는데 사거리가 안 붙어요 지금. 사거리 두 개 어디 갔냐. 이렇게 스턴 먹이고 메모리.
지원 바란다.
아유, 끔찍하다. 너무 많은데? 스템원도 찾아야 되고 그래야 좀 성장이 되는데.
에이, 팔씨름 아빠는 어떤가?
그치. 그니까 어떻게 이김.
바로 그거야.
답 없어 지금. 뭐야?
어, 끝내주는군.
음.
그래, 그래, 한다고.
십사, 칠,
시스템 작동.
언어 사격. 파멸자가 잘 나와 주긴 하네요. 한 턴에 하나씩 어떻게 되긴 하는데. 하필 노바 보충소 때문에. 아, 파멸자 들어간 군수공장인데 공성전차다? 너무 강한데 이게 안 되네. 아예 차라리 나도 날아가면은 몰라. 응? 역전할 수 있거든요. 어우, 많다 여기. 노바냐? 노바인 거 같네요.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히페리온 사거리 개긴 거 봐. 뭐야 구. 졸라 멀리서 쏴 그냥. 이게 뭐가 의미가 있냐. 어. 뒤로 떨어지면은 답이 없는데. 히페를 위한 업글. 캬! 완벽하다 완벽해. 완벽합니다 그냥. 이거 복귀원이야? 적은데? 이거는 그걸로 뽑았나 보다. 하, 하늘은 왜 어쩌고 저쪽으로 낳고 어쩌고 저쪽으로 낳았는가.
땅의 명령은 개나 주시. 잘 받겠습니다. 어, 끝내주는군.
그래 그래 한다고. 화끈한 거 없나요? 하, 끝내주는군.
음. 아니 뭐 파멸자 계속 나오냐? 버그인가? 뭐지? 음. 토르투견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삼십이, 사십오.
그래 그래 한다고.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배신은 곧 죽음이다.
파멸자 많이 나오긴 하네. 전순 바이킹 나오고요.
지원 바란다.
아, 과연 스완. 아, 지상 다 쓸렸어요. <laughs> 좆됐다. 아, 내 지상 어디 감? 아, 여기는 어떡하지? 아니, 탱크가 다 쓸렸어. 개반데. 어휴, 씨, 겨우 잡았다. 아, 노바 보충소야, 하필.
따위 명령은 내놔 주십시오.
맞냐, 이게.
잘 받겠습니다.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에, 음. 십 호.
그래 그래 한다고.
허! 아, 이게 안 뜨네. 허! 수정. 나쁘진 않은데. <laughs> 이거 촉시야? 촉박한 시간인? 뭐냐? 장난?
명령 대기 중.
어, 개혁하네 저거. 안 된다! 제발 나 이겨줘. 어! 어, 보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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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범부인가요? 범부소. 노바컷! 노바컷.
에이, 아빠는 어떤가?
이거를 내가 이긴다고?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바로 그거야. 그래 그래 한다고.
졸라 어이없네 이거.
하, 끝내주는군.
파멸자 삼십이 개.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이게 아 실화인가? 개웃기네. 호르투견 나오네요. 재밌다. 아 잠깐만! 이걸 다 날려? 반대로 가기. 아 히페. 아 잠깐만, 클로라리온까지. 아 키사마. 아 야비한 놈 당했다. <laughs> 아이 몇 개를 날린 거야. 미쳤냐고 진짜. <laughs> 개도토야 미친 거 진짜. 어, 노바보충소 씨발. 아, 엔딩 미쳤냐? 어? 아, 거의 무적조합이네, 무적조합. 아유.